경기 시작됩니다. 자, 일단은 자, 코이즈님 대 이제 아샤님이죠. 아샤님이 경기 시작됩니다. 일단 이름 좀 바꾸고요. 자, 두 분 다 이제 한국 부정, 한국 유저. 굉장히 이제 약간 슬프죠. 누군가 한 명은 패자조에 패자조 가야 됩니다. 패자조에. 자, 리액션 이동 중이고, 이 맵은 이제 신맵이에요, 신맵. 이제 일반 맵이 아닌 렐링에서 이제 인정해준 맵이 아니라 커뮤니티 맵이고요. 자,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 잠깐, 베이룩스였나요? 맞아요. 베이룩스, 베이룩스. 베이룩스는 베이룩스. 자, 일단 자, 전진하고 있는 자, 리에셜론. 자, 미국은 infantry, 자, Mechanic Company, 자, airborne이고요. 동독은 자, German infantry 골라줍니다. 자, 베이룩스이고요. 자, 저도 이제 이 맵에서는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이제 제가 일단 선수가 아니고 이제 해설진이기 때문에 따로 이제 이 맵에서 연습할 기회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에 이제 연습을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처음이기 때문에 난감해 보이지만 맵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기름이 본진 앞에 있습니다. 본진 앞에 있고 빅토리 포인트도 이제 좀 약간 중앙에 있는 척 하면서 아닌데 기름이 본진 앞에 있다는 거는 이제 Company of heroes 1 때 약간 좀 문제를 일으키긴 했어요. 왜냐면 이제 독일 맵이다. 왜냐면 이제 독일이 항상 기름이 모자라가지고 전차 타이밍 밀려가지고 그 지는 그림이었는데 Company of heroes 2에서도 이제 독일이 이제 기름 밀리면 지기 때문에 이제 기름이 안쪽에 있으면 많은 유저들이 아, 독일 맵이다, 독일 맵입니다 이러면서 이야기 많이 나오지만 지금 이제 그 이야기를 하기엔 약간 어려운 게 뭐냐면은 예, 연합이 다 이겼어요. 예, 그냥 연합이 1대1이든 2대2든 간에 대회에서 예, 3번 잡은 쪽이 이깁니다. 자, 이동 중. 자, 척타면 전진해주고 있고요. 자, rifleman 전진해주고 있습니다. 자, 피오 딱 먹는 중. 자, MG도 이동 중. 자, 3라플 다음에 일단 대기하고 있는데요. 자, munition은 일단 중앙에 있습니다. munition은. 자, 나 갇힌 상황! 자, 지뢰탐지 옆굴 중. 네, 역사적 고증이 이제 진행되었다라는 이제 그런 소리가 있죠. 자, rifleman. 자, 왔다리 갔다 하는 중. 자, 헤매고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뭔가 뚜렷이 누가 이긴다고 말하기 어렵죠. 좀 이동해주는 rifleman. MG를 쏴주고 있고요. 오, 잘 달라붙고 있지만 척탄병들 자, 대기하고 있죠. 바로 달라붙고 있습니다. 이거는 졌어요, 미국이. MG는 밀어내는데 rifleman 희생이 큽니다. 자, 뭉쳐있죠. 이게 독일의 자, 기관보병 플레이입니다. 라인 반긋고서는 버티겠다는 동독. MG는 밀어내요. 하지만 rifleman도 집 가야 됩니다. MG를 갈면 좋을 텐데 못 갈아요. 그래서 rifleman 집 가는 중 3대3 싸움. 타면 추가적으로 왔고요. 미국이 좀 약간 어려 보이죠. 그쵸? 초반에. 일단 MG는 갈았어요. 하지만 죽을 수 없는 위치.
자, PO 한 명이라 더 죽이면 좋을 텐데, 아, 못 잡습니다. 척탄병들 전진 중. 분상 낼 수 있나요, 이거? 낼 수 있나요? 척탄병들? 아, 이거 피가 좀 많습니다. 생각보다 피가 많기 때문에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살아갑니다. 레드 커버가 아니기 때문에 살아갑니다. PO로 바로 MG 주워먹은 다음에 전진해주고 있고, 척탄병은 일단 victory point 먹는 중. 하지만 rifleman 하나는 땅 돌려먹고 있습니다. 일단 땅 돌려먹는 상황. 충원충원 해주고 있는 미국 포병들. 대위가 남이요 또. 이분이 원래 중위에다가 이제 스튜어트 그리고 대위에 자, AT 가고서는 자, 이제 이 셔먼을 가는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대회 때는 여태까지 이제 관전 경기 때 보여주지 않았던 플레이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 먹는 중, MG도 이동 중. 자, 라이펜도 일단 자, 깊숙이 들어와서 땅 먹고 있지만 기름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약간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밀기가. 탄병 이동 중. 파이님 등판 해가지고 2 tier 짓고, 자, 하프 트랙 가나요? 아니면은 2 가나요? 기름이 자, 15 모자른 정도 봅시다. 어떻게 될지. 일단 기척 플레이가 안 나오고 있는 동독입니다. MG로 자체해주고 있는 상황. 약간 이 맵이 지금 봤을 때는 동독이나 서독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맵 같긴 해요, 확실히. 왜냐면 지금 동독이 확실히 수비하기 좋은 그린 커버들이 많죠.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자, 교체는 빠져나왔고, 자, 크게 돈 rifleman. 자, MG 쪽으로 옵니다. 도망가는 MG, 그리고 척 타면 바로 버리고 도망가고 있죠. 못 막으니까요. 여기저기서 파고드니까 버리고 도망갑니다. 동독 척탄병 한 개 더 찍는 상황. 일단 젊은인 편이기 때문에 이 축축 삼형제 이제 닥터 이제 트리오 무가리 이제 삼형제라고 하는데, 저희 방송에서는 이제 공식 대회다 보니까 이제 자, veteran squad leader라 말할 텐데, 이제 자, 분대장이 자, 이 스킬들 중에서 척탄병이 이제 제일 좋습니다. 척탄병이 제일 좋아. 왜냐, 기척은 나오더라도 5인분대가 되지가 않아요. 이상하게 수리 능력, 수리 능력. 근데 수리 능력이 뛰어나냐? 그것도 아니에요. 어디 PO에 반밖에 안 주면서 자, 싸다 싸 40mm입니다 60mm 이러면서 파니까 척탄병 찍는 거죠.
Scout car has arrived.
자, 이동하고 있는 척탄병들 MG 거치. 자, 그런 사이 동독은 2를 준비해줍니다. 반면에 이제 파이오니어랑 이 척탄병들은 5인분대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veteran squad가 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상황. 자, 기척은 이제 5인분대가 안 되고 이상한 수리 능력을 주고요. 자, 동독은 이제 척탄병들은 이제 척탄병 피어는 5인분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5인분대를 만드는 척탄병이 훨씬 좋습니다.
Elite training underway.
레이니에 자, 대기 중 2 왔고요. 미국은 대공화포들이 등판합니다. 그러면 지휘관으로 infantry건 infantry. 근데 이 맵이 지금 박합이 숨어서 쏠만한 위치가 있나 싶거든요. 박격카프가 이제 기동성이 좋긴 한데 이렇게 대놓고 쏘기 어려운데, 오, 리어셜론! 위기 상황. 아, 칼립니다.
Enemy infantry! Fire at will! We're losing a capture point.
자, 견제 중. 2 왔지만 안 돼요. 30mm. 자, 크고. 자, 강화포 30mm. 빵빵빵 쏠리고 있지만 2 빠져나가고 있고요. MG 아직 1배 안 돼가지고, 자, Fire Incendiary Armored Piercing Round 이름이 너무 길죠. 소위 철갑탄을 쓰지 못합니다. 자, 그래도 기름은 계속 먹고 있지만 victory point는 3개 다 뺏겼습니다. 위쪽, 중앙, 아래 다 뺏긴
A new grenadier squad is ready.
동독. 척탄병 나오고 있고요. 5인 척탄 만들어주고 있는 동독. 박전지. 척탄병들 blobbing 해주고 있고요. 제가 내려서 일단 수리 준비합니다. 자, 이동 중 reporting 해주고요. 수리 완료.
Waiting orders.
기억대기 빵빵빵 쏴주고 있습니다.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빠지는 중. 라이플맨도 원거리 견제 중. Taking fire! 이런 상황. 도망가는 리아이셜론 라이플맨도 뒤로 빠지는 중. 자, 이동해주고 있고요. 일단 위쪽으로 밀고 오고 있는 동독입니다. 보시면 준비 중. 일단은 위쪽에서 굉장히 엎치락 뒤치락 할 것 같은 내용이에요. 왜냐면은 동독 쪽 기름이랑 victory point가 자, 이 본진 쪽이랑 가깝다고 보긴 어렵지만 연결 거점이 가깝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기름을 지킨 다음에 바로 이쪽 victory point로 이제 오게 되는 이제 아마 현상이 생길 거예요. 왜냐면은 이쪽에 있다가 그래도 victory point 이쪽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이쪽을 노릴 텐데 미국도 본진 쪽에서 가깝거든요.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Oi, you ready to roll out?
확실히 너무 멀잖아. 이 맵이 생각보다 이제 작은 맵이에요. 보기에는 이제 와 좀 약간 커 보인다 하지만 이제 이제 그냥 minimap이 커 보이기만 하는 거지 사실 작아요. 자, 본진 앞에서 하나, 두 칸, 두 칸이면 이제 victory point입니다. 이쪽도 화면 여기서 끝에서 이제 여기까지 한 칸 해주고요. 여기서 이렇게 한 칸 해주면은 그쵸, victory point 이거 두 칸밖에 안 되면 생각보다 작은 맵이에요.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이제 minimap이 이제 크게 보이는 거지 생각보다 작은 맵입니다. 그래서 미국도 금방 victory point 올라오기 때문에 위에서는 이제 피 터지는 싸움하고 아래쪽에서는 자, 일단 여유롭게 싸움하고 있죠.
5인 척탄 5분대입니다.
We are losing a sector.
척탄 5분대, 5인 척탄 5분대 만들겠다. 보병전 힘으로 압박하려는 동독. 자, 이동수. 아까 MG 5인 척탄 이렇게 구성하고 있는 동독. 자, 대공학과 50리 거치해놓고 있고 rifleman들 자, 들을 긁는 중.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Under attack.
Good to go.
박하까지 나오는 미국입니다. 박하 나오면 MG로 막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박하 MG 막는 거. 막 맞고 빠지는 박하트레. 반응이 굉장히 빠르죠. 아, rifleman! 위기에요. 1구역 떨면 안 됩니다. 자, 52강 현재 2 못 받나요? 못 받나요? 못 받나요? 한 방 더! 52! 아, 빗나가면서 일단 자, 이 아머드카 살아갑니다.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Steal our sector. 하지만 victory point는 뺏기고 있는 자, 독일. 중앙권을 먹어주고 있고 아래쪽도 이겨주고 있습니다. 자, 1919에다가 발을 들어주고 있는 자, 플레이를 할 텐데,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이제 코이즈님 말씀하시기를 이제 미국이 이제 5인 척탄병 상대할 때 바랑 1919를 들고 있으면은 굉장히 화력이 나와가지고 독일의 보병들을 다 찢어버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자, 과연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봅시다. 근데 이쪽은 분대수가 5분대고 이쪽은 4분대입니다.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미국은 4분대예요. 박함 나오고 대검 있는 상황.
Send order.
박합 떨어지고 있죠. 아, 아프죠. 박합 아픕니다. 이분 박합 염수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특히 veterancy 1배시 되면은 delay fuse가 생기는데, 자, delay fuse가 생기는데 그 delay fuse가 데미지가 160이기 때문에 스치기만 해도 데미지가 아픕니다. 자, 5인척탄 갔다가 견제 중, RP 이동 중,
There's a major reporting for action.
Report for action. 자, 소령님까지 등판. 자, 밀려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5인척탄병과 MG 이동 중. 자, rifleman 갖다 원거리 싸움 해주고 있지만 이쪽 yellow 커버. 까까 ready. 자, 이가 견제 중, 50 이동 중. rifleman들 와가지고 버티고 있지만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죠. 아! 갓겜! 아, 갇혔어요! 아, 중요한 상황 여기 갇힙니다! 아, 갇혀서 못 도망가요, rifleman. 아, 이제서 도망가고 있는데, 아, 이거 갈린 것 같은데요? 아, rifleman 갈립니다. 아, 미국! 의도치 않은, 아, 분상 나고 있고, 소롱님, 자, 도망가고 있지만, 미국 어리둥절행이죠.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아, 이게 게임인가 싶죠. 대회에서. 망했고, 다행히 무기 바랑 1919는 안 떨구기 때문에 5인척 무장할 리는 없지만 5인척 탐병들도 이제 바랑 19 지금 앞에서 아이 바깥 잡으러 왔고 대형아 빨리 탑승이야 탑승. 자, 바깥 도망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미 반피 살아있고요. 대공함 일단 자, 와줘서 막아주니까. 자, 이도 도망가고 있습니다. 도망가고 있는 이 아머드카 바깥 내려 수리 준비해주고 있고 한 기 더 갑니다. 자, 미국 그래도 이제 소령님 올렸기 때문에 셔먼 전차까지 가면 괜찮은데, 아, 기름 뺏기고 있어요. 돈도 또 battle phase 올린 다음에 3tier 올려놨고요, 이미.
You need some reconnaissance?
재생 견제, 라이펜 도망갑니다. 자, 이가서 견제 중.
We're losing a capture point.
서운 중. 쏘고 있는 상황. 2랑 5, 7 견제. 대가 빠지고 있고요.
We're losing a capture point.
천천히 힐링 중인 상황. 자, 일단 weapon lock 풀어주고 있습니다. 수리 중, 수리 중, 힐링 중. 소령님이 이동 중. 하지만 땅을 다 뺏긴 미국. 16강 올라오자마자 이제 논란이 되는 게 있죠. 요즘 최근에 논란. 여기저기서 이제 미국 너무 약하다. 아, 근데 미국 강한데 왜 그러냐 이러면서 논란이 나오는데 32강은 솔직히 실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미국을 자꾸 이긴다 그래도 이제 뭐라고 할 수 없지만 16강부터나 8강부터는 이제 약간 이제 통계로 보기도 괜찮거든요.
Weapon rack is now open.
통계 보기로. 하지만 이제 이 통계에서 첫 번째 경기 미국 경기인데 지면 진짜 아, 미넘야 미넘심 이러면서 미국 상향 필요하다며 미상비 이러면서 또 이제 여론이 요동치지 않을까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A랑 자, 리에이션을 이동 중 5인척 탐병과 파이인이 이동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에 대기 중. 아, 이건 또 뭐야 이건. 갓게임 흥행적 요소 이런 거 귀여운 것까지 해놨습니다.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커뮤니티 맵이라 그런지 자, 귀엽게 만들어놨고요. 자, 5인척 탐병하고 자, 파이인 이동 중. 그리고 다 쏘고 있지만 안 맞습니다. 자, 그런 사이 동독은 3tier 찍고 4, 5전차 기름 기다리고 있죠. 자, 보이고 있는 박격합들이 있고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본진앞까지 밀리는 미국. 하지만 일단 라이펜가 다 기름 회복한 다음에 어디가 어디가! 아, 이거 시프트 예약이죠. 이것도 갈리나요? 아, 갈릴 것 같은데요. 5인척 타면 1.4. 자, 도망간 라이프맨. 후크 앨라배마 그리워요. 건추리호. 아, 이거 죄송합니다. 노래 죄송 못 불러. 죄송합니다. Take it home to the place 부르면서 도망갑니다. 자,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라이프맨들 시합 중. 아, 일단 판저파 쏘기 위해 달라붙는 중이지만 자, 제압되고 있고요. 자, 50mm 이동 중. 자, 라이프맨들과 함께 전진하고 있는 대위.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하지만 이쪽엔 이미 그린 커버드에서 버티고 있는 척 한 명과 자, 2 스카우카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전진 중에 적탄병들 <clears throat> 52 이동 바깥 대기 4호 나오고 있고요. 미국은 어떻게 할지, 미국의 상황입니다. 미국 어떻게 할지. 박격 하프트랙 깎다가 분상 내면 좋겠지만 3분도 안 나오고 있고요. 베테랑 씨도 1벳을 찍어야지 이제 아까 말했던 그 delay fuse가 생겨가지고 데미지가 와장창 들어가는데, 자, 이제 막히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병력들 자객에서 기름 쪽 가지고 있고요. 미국은 자, 그것도 지키기 어려워 보입니다. 여기다 근데 이제 파이팅 포지션이라 하는 이제 벙커를 박아버리면은 쉽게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계속 이동하고 작업해 MG 대기 중. 갖다가 강화 Listen up over here. 있는데 박합 독이 자, 박격포로 MG랑 이 대전차포 밀어내야 됩니다. 반응해줘야죠. 바로 반응. 자, 50 대기 중이고, 아! 결국 미국! 아, 역사적으로 시작됩니다. 역사적으로 Lend-Lease를 잘해줬거든요. 다른 나라에게 무기 빌려주기. 아, 근데 그게 독일은 아닐 텐데, 아, 1919 경기관총을 빌려주고 있습니다. 아, 독일에게 대여해주고 있는 미국. Lend-Lease, Lend-Lease. 역사적으로 유명한 법이죠. 어이, 어이, 돈은 나중에 갚아도 되니까 지금 무기 빌려가? 근데 그게 독일이었나요? 아, 지금 제가 잘못 알고 있었나, 역사를?
M7B1 self-propelled howitzer on station and ready for action.
자, 일단 대기 중. 자, 일단 땅 먹고 있고요. 자, 일단 초롱님 갖다 먹으려고 지금 안 되고 있죠. 자, 땅 다밀리 미국 치약 미국. 아, 다시 한번 불탈 것 같은데요. 봐라! 이렇게 대회에서 미국이 약한 게 안 보이냐? 미국은 상향이 필요하다 이러면서 다시 한번은 불탈지 않을지. 근데 일단은 좀 예외인 게 동독이 나와, 동독이. 원래 이제는 미국과 이제 서독이 이제, 아니, 미국과 서독이 아니라 소련과 서독이 이제 영혼의 싸움이었거든요, 대회에서는. 진짜 연합을 세 번 잡은 쪽이 이긴다 그래가지고 연합 게임이라, 연합 게임. 연합이 아니라 연암. 연합군 안 걸린다 해가지고 연합 게임이라 하는데, 이 연합 게임이 될지 아니면은, 자, 아니면 이제 울펜슈타인 엔딩이 걸린 이제 낙지 게임이 될지 봅시다. 자, 일단 셔먼 준비되고 있고 이미 4호가 나와서 견제 중인 동독 상대로 어떻게 할지. 자, 5초 대기 중, M 대기 중. 자, 땅 먹어주고 있고요. 5인 척탄병 이제 재발견이 되면서 이제, 자, 싸워주고 있는 독일인데, 이번에 독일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 5인 척탄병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견제 중인 서울차 한방 푹 맞춰주고 있고, 들어가지고 저 한 방밖에 없으니까. 아, 하지만 자, 서울차 뒤로 빠지는 중.
빠지는 4, 5전차. 자, 리어에셜론에다가 소령님 전진 중. 자, 라이프맨 땅 먹어주고 있고, 셔먼 나옵니다. 셔먼 고폭탄 들어주는 중. 자, 근데 부시가 많아가지고 또 쓰기도 어렵습니다. 오늘 4, 5전차 한 개 더 준비해주고 있고요. Command point가 하나 더 모이면은 이제 CCP가 됩니다. CCP. 그러면은 프래그먼트 파쇄폭탄을 떨굴 수 있죠. 파쇄폭탄. 열심히 대기. 아, 대형 갖다 긁는 중. 바바바바. 아, 계속 맞고 있는 중이고요. 라펜 이동. 아, 웨일라! 아우, 탈출하라.
Light vehicle just got destroyed.
아니, 탈출하지 못한 승무원들 잡으면서 불타고 있고요. 빅토리 포인트랑 기름 겨우겨우 먹고 있는 미국. 하지만 이쪽은 4호가 한 기 더 나옵니다. 이동 중이에요. 리얼쇼가 소령님. 라벨 라이프맨. 그쵸, 힘들어 보이죠? 4, 5전차 위아래로 한 개씩 배치해놓으면은 550mm가 한 기 미국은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아, 리얼쇼 땅 먹는 중. 대기. 아, 그래, 달라먹고 있죠. 4, 5전차 52 대전차 한 방씩 쭉
The lieutenant has been assigned to field ops.
슉 쏴야죠. 한 방. 아, 52 살리고 싶지만 힘들죠, 힘들죠. 아, 셔먼도 위기 상황. 아, 이거 위기인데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됩니다. 파코치. 셔먼. 아, 베일라. 론슨 라이트 때문입니다. 이야, 본진까지 dive, 두 dive다. 바주카로 쏘고 있지만 셔먼이 더 이상 없죠.
Light vehicle just got destroyed.
미국 지금 당장 서렌쳐도 나쁘지 않습니다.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바주카로 2 기관차 마무리 해주지만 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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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레. 인구수 사이 차이가 2배 차이나 2배 차이. 37, 36, 이쪽은 80. 엄청난 차이. 지금 당장 서렌쳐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아, 결국 미국 나가면서 경기 마무리. 일단 1대0으로 자, 일단은 아시아님이 자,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